당신의 지갑이 고마워할 쇼핑 비밀을 여기서 다 알려드립니다. 준비되셨나요? 5위입니다. 싱싱한 채소의 풍미가 가득한 반찬 오복채 1kg을 6,200원에 만나보세요. 입맛 돋우는 절임 반찬으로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한살림 건강한 도라지청 3년근 이상 도라지의 깊은 풍미. 지금 34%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겨울을 준비하세요. 달콤한 배와 도라지의 조화가 목을 편안하게 해줄 거예요. 건강과 맛을 모두 잡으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애호박과 풍성한 재료로 끓여낸 프레시밀 애호박찌개 밀키트. 간편하게 2에서 3인분이 뚝딱 완성돼요. 맛있는 한 끼 식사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눈이 번쩍 뜨이는 기회. 53% 할인가로 맛있는 블랙사파이어 포도를 만나보세요. 1kg 한 박스를 13,910원에 득템. 당도 20brix 위 달콤함. 현지 직배송으로 신선하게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곰곰 한돈 돈뼈로 감자탕을 끓여보세요. 1.5kg 두 팩을 놀라운 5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든든한 감자탕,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보세요.